와, 나이스. 아칼리 밴. 말파해야지. 차라리 야스오 미드 보낼까요? 제가 원딜을 가고 야스오 미드를 보내는 게 낫려나? 원딜이 없으면 힘드니까. 압도적이게 가봅시다. <laughs> 어, 니값 하네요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노빠꾸. 니값 합니다. 좋아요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너무 빠르지 않나? 방금 들킨 것 같은데? 나이스. 우르곳 점멸 없어요. 우르곳 점멸 없어? 아, 우르곳 점멸 없. 나이스.
와우.
진 점멸 나이스. 어, 나 회복 없어. 무리하면 안 돼요. 회복 없어. 이득 봤을 때 더 사리면서 해야 돼요. 와, 뭐 왔어, 뭐 왔어, 뭐 왔어. 이겨요. 나이스. 갱승 게이드. 나이스. 응, 저리 가. 날, 난리 브루스 피우다가 저꼴랍니다. 이건 좀 선 넘었네. 어, 그랩 실패. 아, 까비. 아, 잡았다, 잡았다.
적을 처치.
나이스. 자, 우리 마스터이 오고 있고 호응해줘야죠, 빵태씨. 어, 빵태 호응 꽝이에요. 어, 호응했네. 아, 좋아요. 진 궁 조심하라고 할라 했는데 바로 궁을 쓰네. 이거 맞아줘야죠, 빵태. 나이스. 뭐 와요, 뭐 와요. 아, 큰일 났죠, 이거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어, 더 안 가요. 거기서 그랩해서 포탑에 끌리면 내가 죽어. 더 안 가. 아, 용 나이스. 이거 올라가줘야 되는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너무 늦게 봤다.
학살 중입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애들 어머나 세상에. 나이스. 나 벽공, 벽공 쓰려고 간 건데 <laughs> 거기서 뒤로 빼네. 어, 우르곳 내려가요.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는 중. 가능? 가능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이야, 이렐리아 나이스. 자, 우리 야스오 플레이 좀 볼까요? 깔끔. 아까 우르곳 초반에 잘 크지 않았어요? 언제 십이 데스나 했어? <laughs> 뭐야? 언제 십이 데스나 했대? 아까 분명히 초반에 잘하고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십이 데스나 해버렸네? 아,
제압되었습니다.
잘했어요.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 안 <laughs> 너무하네. 우리 솔바론 하는 야스오. 네, 이거 가능한? 아, 못했습니다. 야스오 채팅.
재생성
근데 거기서 야스오가 바론을 먹었으면 우리 바론 받는 애가 얼마 없어서 이렇게 먹는 게 맞아. 근데 나중에 우리 매니저님한테 이렐 강의 좀 받아야 되겠다. 이렐도 잘하고 싶은데. 어머나 세상에. 어, 한 입만. 나이스. 한 입만 먹으면 돼요. 한 입만. 나이스. 한 입만 먹으면 돼요. <laughs> 한 입이면 충분합니다.
더블 킬. 처치했습니다.
끝. 지지.
소환사 한 명.
아, 역전 당하는 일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. 탁직원님. 아주 좋아요.